예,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단법인 지구촌안전연맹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오영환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 국민의례가 있습니다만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참석자 소개 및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예. 오신 분들 이제 이렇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사단법인 지구촌안전연맹 이사님이세요. 우리 정재영 이사님.
반갑습니다.
예. 예, 저랑 같이 예, 오렌지 예, 오렌지 넥타이 맸네요. 우리 저 지구촌안전연맹 색깔이 오렌지입니다. 오렌지. 왜 오렌지로 했냐? 아, 오렌지, 제가 알기로 오렌지는 좀 뭔가 변혁과 그 혁신을 추구하는 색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세상을 좀 더 안전한 세상으로 만들자라고 해서 이렇게 오렌지를 잡았어요. 그 우리 홍원표 강우길 이사님 두 분 계신데 좀 급해서 아직 못, 오, 못 오셨고, 다음에 아, 우리 저 김선희 회원님 오셨네요. 에, 예, 유시찬 회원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우영 회원님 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규광 회원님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저 이명자 회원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김인국 회원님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정주영 회원님 오시고, 예, 아, 이맹우 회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금방 자, 사회자 오영환 우리 회원님 계시고, 예, 저 멀리서 오셨어요. 우리 장세철 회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끝나고 나서 이제 특강 할 건데 이제 곧 오실 것 같아요. 우리 저 교수님하고 이제 두 분이, 에, 그분들 오시면, 에, 또 특강은 특강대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활동 및 결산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저 환경안전산행이라고 그래서, 어, 산을 가되, 예, 산에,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 건강을 위해서 산에 갔었는데 우리 건강 플러스 또 우리 지구의 건강까지 같이 생각하는 산행을 하자라고 그래서, 예, 간단히 이렇게 캠페인하고, 어, 그런 마음으로 산행을 했어요. 뭐 특별히 뭐 엄청난 걸 한 건 아닌데, 그러나 저런 마음을 가지고 산행하는 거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에, 정상 가서 뭐 정상주 한잔 하자 이런 <laughs> 마음으로 산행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에, 이렇게 저, 어, 등에다 저렇게 홍보하는 문안도 좀 걸고 하면서 같이 이렇게 산행을 했습니다. 에, 내년에도 좀 같이 해주시면 좋겠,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어, 현재 이, 이 사무실을 무후 광복군 기념사업회로도 쓰고 있습니다. 어, 용산 효창공원 그 삼, 그 선열 그 묘역 밑에서 나라사랑 평화음악회 했어요. 그 예산은 그 행안부로부터 예산을 받아서 했어요. 근데, 어, 받아가지고 거의 대부분이 연주자들 인건비로 거의 나, 다 나갔어요. 저분들이 연주 실력이 높은 분들이라 지휘자들 같은 경우는 그 액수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분들 그 배경에다가 저렇게 이제 미술 작품 전시했는데, 저 미술 작품하고 서예 작품은 여러분이 현재 계시는 이 풍당예술학교 우리 수강생들, 이제 선생님들께서 다 작품을 해서 저걸 가지고 그 행사장 주변을 이렇게 좀 아름답게 만들었었습니다. 어, 그리고 무광복군 기념사업회 추모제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광복군 십칠 위께서 우리 강북구 수유리에 계셨는데, 에, 올해 팔월 십오일 날 대전 현충원으로 다 이장을 했어요. 저 뒤에 보이는 그 비석이 그 개별 비석입니다. 열일곱 번. 그래서, 어, 구월 십칠일, 구월 십칠일이 광복군 창군일이라 그 날짜에 맞춰서 우리 이제 미니버스 빌려서 대전 현충원에 가서 그 추모제 행사를 가서 직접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여기서 했었는데 이제 대전으로 갔고, 뭐 내년에도 이제 또 가, 또 대전으로 갈 계획입니다. 예. 저기 저 파란 옷 입은 사람이 이제 국회의원, 황운하 국회의원, 국회의원인데 거기가 자기 지역, 지역구가 가까운가 봐요. 예, 마침 와서 이제 이렇게 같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가 그 풍당예술학교 이제 평생교육원입니다. 이 자리가 예, 현재 한 십이 년 됐는데, 어, 그 올해 그 재능 기부했습니다. 이제 과천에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 그 어린 학생들한테 글씨 그림들 이렇게 체험을 같이 이렇게 재밌게 했습니다. 예, 아이들이 지금 글씨하고 그림하고 따라서 하네요. 제가 이제 그 저 탐정 양성을 하고 있는데, 아, 그 탐정들을 뭐, 양성된 탐정들이 무슨 활동을 할까? 어, 보통 이제 탐정하면은 뭐 뒷조사하고 뭐 심부름센터 하는 걸 이렇게 알아, 알고 있는데 그런 거는 다, 다 불법이라 할 수가 없고, 아, 그래서 탐정들하고 같이 탐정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번에 그 한 보름 전에 그 전라북도 전주에서 예, 전북본부 이렇게 사무실 개소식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갔다 오고, 그래서 저분들이 지금 예, 탐정티비를 운영을 하겠다고 좀 상당히 열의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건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제 회비 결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 이제 정회원도 계시고 안 분도 이제 계신데 어쨌든 에, 우리가 이제 현재 회비 내는 회원이 현재 오십일 명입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거친 돈이 오백구십팔, 오백구십팔만 이천사백 원, 이자가 이천이백육십 원 이렇게 거쳤어요. 근데 그중에 지출은 에, 여기 사무실 임대료가 이제 육백육십만 원 나갔네요. 그러니까 회비보다 더 나갔죠. 세금, 그리고 거기 나오는 엔콤, 금융결제원, 이체 수수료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회비를 걷는 데 드는 비용이에요. 예. 관리점 수수료도 마찬가지고 인증서 발급비도 마찬가지고 보증보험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백삼십만 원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모였던 회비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제 백이십, 백이십오만 구천 원 정도. 예. 그래서 지금 회비를 내가 회비 가지고 이 사무실 임대료가 이제 안 되는 거죠. 예, 임대가 안 돼서 나머지 임대료하고 여기 관리비, 운영비 같은 경우는 제가, 제가 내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사무실을 제일 많이 쓰니까 제가 많이 내고 있어요. 자, 그 내년도 이제 계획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어, 국민안전산악회와 함께 우리가 지금 안전연맹 사람들이 그 산악회를 만들었는데 그 산악회 이름이 안전, 안전산악회입니다. 그래서 사, 안전산악회와 함께 환경안전훈련 산행을 내년에도 어, 계속 하려고 합니다. 뭐 매달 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매달 갔는데 그 사이에 한 십여 년 사이에 이제 육십 대가 넘다 보니까 <laughs> 체력이 약해져가지고 점점 안 가려고 그래요. 어, 옛날에는 뭐, 야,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에 가야지 막 했던 때가 불과 몇 년 전이었는데 이 코로나 겪고 나서부터 다 안 가려고 그래요. 다 어디 뭐 밑으로만 가려고 그러고 뭐 바다로 가자, 물가로 가자, 뭐 낚시하러 가자 지금 이러는 판이라 모르겠어요 지금. 네, 그렇게 하고 이번에 아까 그 정부 그 보조금 사업이 지금 감사를 하고 좀 바뀐다고 하는데 저희는 뭐 정치하고 그렇게 편향된 단체가 아니다 보니까 뭐 그거에 이제 바람 안 타고 올해는 어, 할 수 있으면 전통시장 안전점검과 안전교육하는 예산을 한번 신청해 보려고 그래요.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하고 그 나라사랑예술제하고 광복군 무추모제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 하는데 만약에 예산이 나오면은 아까 용산 효창공원에 한 것처럼 크게 하는 것이고 만약에 안 나오면 좀 작은 규모로 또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풍덕예술학교 재능기부 활동도 계속 할 거고 이렇게 이제 올해 이제 작년하고 큰 변화가 없어요. 예, 이제 당부 말씀은 이런 활동에 여러분들 좀 많이 또 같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해놓은 건 없고 또 해야 될 일 많으시다고 하는데 저희들이 도움을 못 드리고 조금이나마 이렇게 참석차 이렇게 제가 내년부터 많은 우리 봉사활동하고 또 우리가 또 모여가지고 하면은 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저기 지금 집이 인천이에요. 항상 이제 우리 최수창, 채수창 회장님이 같이 해주시는 것을 이제 자주는 못 오지만 가끔 와서 같이 참여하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뭐 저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회장, 채수창 회장님께서 그 여러 가지를 진행하시는 과정이 봉사로서 또 이렇게 사무실까지 임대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여러분들을 돕고 계신다는 게 옆에서 도와드려야 될 텐데 마음만 있지만 못 도와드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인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그냥 열심히 하고요. 우리 우리 그 우리 그, 그, <laughs> 그 지구촌 안전연맹의 발전과 염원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강순봉 교수님이라고 저기 교통안전공단에 오래 계셨고, 저 한세대학교 제가 박사학위 다닐 때 또 저한테 또 강의도 해주신 우리 이제 강순봉 교수님께서 지금 안전에 관한 또 브이알 체험 음, 직접 하시러 오셨어요.
네. 요즘은 옛날하고 달리 그 교육이 이론 교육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번씩 뭐 체험해보고 어, 이런 걸로 이제 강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이 핸드폰을 우리 체험기기 안에다 껴놓고 보면 이게 삼백육십 도로 이게 실제로 내가 현장에 있는 것처럼 그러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여기에 있어요. 어, 보행 면허 관련 브이알도 있고요. 실험실 안전도 있고, 버스도 있고요. 지진도 있고, 자전거, 뭐 운동장 안전, 선박 안전, 뭐 물놀이 안전 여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렇게요?
이거를 아, 이렇게 실제.
이쪽이네요.
저도 찍고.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찍겠습니다.
안전 화이팅!
한 번 더 찍을게요.
안전 화이팅!